요즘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, 디지몬 스토리 시리즈의 신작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. 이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. 지난 6월 서머게임 페스트, 7월 한국의 반다이 펀엑스포 2호와 미국의 아니메 엑스포 2025에서 체험판이 공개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그 무대를 넘어 도쿄게임쇼 2025라는 국제적인 게임 전시회에서 정식으로 팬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. 말 그대로 드디어 국제무대에 선 겁니다. 이번 도쿄게임쇼 현장에서는 두 가지 데모 버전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센트럴타운 어드벤처 트라이얼, 스토리 초반부를 제한된 시간 동안 즐길 수 있는 체험이고요. 두 번째는 페로몬 보스 배틀 챌린지, 강력한 보스전에 도전하는 전투 모드입니다. 이 두 가지 구성은 앞서 서머게임 페스트 그리고 한국의 펀엑스포 2호와 미국의 아니메 엑스포 2025에서도 동일하게 선보였던 버전입니다. 특히 펀엑스포 현장에서는 부채 3종 중 하나가 랜덤으로 제공되는 특전이 있었죠. 원하는 캐릭터 부채를 못 받아 아쉬워하는 팬들도 많았지만 그만큼 현장 분위기가 뜨겁게 달아올랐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. 해외 매체의 RPG 사이트의 기자는 직접 시연해본 뒤 당장 본편을 플레이하고 싶다는 찬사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즉, 지금까지는 한정된 무대에서 맛보기 체험으로 머물렀다면 이번 도쿄게임쇼는 전세계 팬들과 함께 공유하는 공식적인 국제무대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